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팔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직 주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만 생각하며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학개서 마지막입니다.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달 이십사 일에 주님께서 다시 학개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스룹바벨 유다 총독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내가 하늘과 땅을 뒤흔들겠다. 왕국의 왕좌를 뒤엎어 엎겠다. 각 민족이 세운 왕국들의 권세를 내가 깨뜨리겠다. 병거들과 거기에 탄 자들을 내가 뒤집어 엎겠다. 말들과 말을 탄 자들은 저희끼리 칼부림하다가 쓰러질 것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스알디엘의 아들 나의 종 스룹바벨아, 그날이 오면 내가 너를 높이 세우겠다. 나 주의 말이다. 너를 이미 뽑아 세웠으니 내가 너를 내 옥새로 삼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아멘. 아, 사람들이 실의에 빠질 때 어떤 생각을 가장 먼저 합니까? 아, 난 안 돼. 난 뭘 해도 안 돼. 아, 내가 왜 태어났을까? 이렇게 쓸모없는 인간인데. 무기력하고 힘이 없어 이 세상을 살아갈 의지가 사라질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 번씩 해봅니다. 살아오면서 한 번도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았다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 없음을, 나의 부모님의 능력이 없음을 한탄하며 이 세상을 향하여 욕 한번 해봐, 해보았겠지요. 맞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지요. 그렇지만 오늘 학개 본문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쓸모없는 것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스알디엘의 아들 나의 종 스룹바벨아. 그날이 오면 내가 너를 높이 세우겠다. 나 주의 말이다. 너를 이미 뽑아 세웠으니 내가 너를 내 옥새로 삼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스룹바벨이라는 인물은 그다지 위대한 인물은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니 위대한 인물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거나 똑똑하거나 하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성경에 기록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뽑아 세웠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쓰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위대하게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뒤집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말을 나에게 적용시킨다면, 나 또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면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위대하다는 것은 인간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만한 대단한 인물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종으로서의 삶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많이 나오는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위대하거나 거룩하거나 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아브라함, 야곱, 모세, 다윗, 솔로몬 등등등을 보면 다들 다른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는 인물들이었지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선민들의 추앙을 그리고 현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아주 특별히 사용하신 자들이고요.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용하시는 자들이 없을까요? 아니요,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쓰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도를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지요. 말씀을 전하는 자들에게는 묵상을 통하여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의료기술을 통해서 사람의 병을 고칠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의 육신을 사용하셔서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나라를 다스릴 때에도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주셔서 온전히 그 나라를 제대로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하는 것은 이 모든 것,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마음을 돌렸을 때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스룹바벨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가 성전 재건을 총감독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스룹바벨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려 했다면 하나님은 스룹바벨을 사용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지도자는 자신의 월급까지도 내어놓으며 그 나라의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솔선수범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이는 온갖 권력을 다 휘둘러서 자신의 퇴임 뒤를 준비하는 누구누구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의사로서 열과 성을 다해 병을 치료하는 자들이 있는 반면에 수면제를 먹이고 못된 짓을 하는 그러한 파렴치한 의사도 있습니다. 각각의 삶의 현장에서 다 같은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과 그렇지 않은 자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들과 그렇지 않는 자들은 확연히 구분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더 악한 사람이 더 많다는 것은 교회가 교회로서의 구실을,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겠지요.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많은 부정부패 가운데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연루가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온전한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말로만 믿는 자들, 말로만 말씀을 말하며 자신의 행동을 그 말씀에 끼워 맞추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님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 전하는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의 마음을, 영을 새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자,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썩어빠진 교회의 시스템에 안주하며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 외치는 자들을 조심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경고하십시오. 하나님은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따르는 자들을 원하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쓰임을 받은 자들이고 하나님께 마음을 온전히 돌렸을 때 성경에 기록된 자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크게 우리들을 그리고 여러분들을 보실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임네 하며 외치는 자들 가운데에서도 온전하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따르지 않으면서도 교회 다니는 것을 통하여 얻는 이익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는 척하며 살아가는 자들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잡기 위하여 하나님을 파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자들 마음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모든 자들을 사람이 심판하지는 못할지언정 하나님께서는 끝끝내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을 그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거짓으로 사람들 현혹하며 거짓으로 사람들에게 자신을 방어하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깨우치게 하시고 그 모든 잘못을 뉘우치게 하시고 이제서라도 눈물로써 사람들 앞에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권력 때문에, 자신의 이득 때문에 죽어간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언제나 그들에게, 그들의 유가족에게 마음을 그리고 위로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